첫 출근을 기념하며 <laughs> 카메라 처음 봐요?
예?
예쁜 여자 처음 보냐고요. 기, 기사님, 저 여기서 내리는데요.
여기 소개할게요.
안녕하세요. 신입 에디터 한효주입니다. 어?
찰칵.
<laughs> 일찍 왔네요.
그러게. 너무 제 시간에 왔다, 야.
가!
저거 찍어야 되는데.
오, 매너티다. 저기요. 왜 그렇게 어렵게 살아요? 선배, 응. 우리 회 먹으러 갈래요? 가오리 회. 어, 여기다. 어, 어머, 넌 누구야? 어, 어디가? <laughs> 넌 이름이 뭐니?
이재훈이다. 어쩐 일이야?
아, 그냥 지나가다가 강아지 키우시나 봐요.
아니,
아, 집 진짜 좋다.
갑자기 이렇게 불쑥 들어오면 어떡해. 예, 팀장님. 효주 씨가 없어졌다고요?
없다 그래, 없다 그래, 없다 그래요.
효주 씨 여기 연락 없었는데. 어디 갔을까요? 음. 에, 팀장님 제가 다시 걸게요. 끊을게요.
선배, 진짜 예쁜 여자 처음 보나 보네.
영도와 백팔십 도 사이에서 사랑을 보다. 삼성카메라 미러팝.